대한민국에서 면적이 가장 넓은 도시는 어디일까요? 오늘은 면적이 넓은 도시 스무 곳을 소개하고 해당 도시에 대한 간단한 설명을 덧붙여 보겠습니다. 대상 순위는 인구수가 적은 군단위는 제외하였고 특별시, 광역시, 특별자치시, 자치시, 행정시를 포함한 시에 해당하는 지방자치단체의 면적으로 알아보았습니다. 해당 순위는 국토교통부의 이천이십사 년 지적통계 자료를 기반으로 작성하였습니다. 참고로 서울시의 면적은 약 육백오 제곱킬로미터로 우리나라 도시 중 삼십팔 위를 기록하였습니다. 다양한 도시를 소개하기 위해 이십 위까지 순위를 정해보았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십 위는 강원특별자치도 원주시입니다. 도시의 면적은 팔백육십팔 점 이구 제곱킬로미터입니다. 원주시의 지역명이 넓은 들판이란 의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원주시는 강원특별자치도에서 인구수가 가장 많은 도시입니다. 전국에서 유일하게 혁신도시와 기업도시를 동시에 유치하였으며 강원특별자치도에서 유일하게 인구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도시입니다. 십구 위는 제주특별자치도 서귀포시입니다. 면적은 팔백칠십일 점 오 제곱킬로미터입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면적이 넓은 섬인 제주도의 남쪽 지역을 모두 포함하고 있습니다. 한라산 남쪽에 있어 산남 지역이라고 불리며 제주도 관광의 중심 도시입니다. 이천십 년 이후 귀농, 귀촌 인구의 증가로 인구수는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십팔 위는 충청북도 제천시입니다. 면적은 팔백팔십이 점 칠칠 제곱킬로미터입니다. 제천시는 충청북도 최북단에 위치한 도시입니다. 강원특별자치도 원주시와 영월군, 경상북도 문경시와 접하고 있습니다. 중앙선, 태백선, 충북선의 교차점으로 수도권, 강원특별자치도, 충청북도, 경상북도로 연결하는 철도 교통의 중심도시입니다. 십칠 위는 전라남도 순천시입니다. 면적은 구백십일 점 영사 제곱킬로미터입니다. 순천시는 전라남도에서 면적이 가장 넓은 도시이며 인구수도 가장 많은 도시입니다. 전라도를 통틀어 광주광역시, 전주시에 이어 세 번째로 큰 도시입니다. 전라남도 동부지역의 행정, 교육, 교통의 중심지입니다. 십육 위는 경상북도 문경시입니다. 면적은 구백십이 점 영오 제곱킬로미터입니다. 문경시는 과거 영남대로의 주요 관문이었던 문경새재가 가장 먼저 떠오르는 도시입니다. 이 관문은 조선시대에는 서울과 영남을 이어주는 주요 교통로였습니다. 현재는 경부고속도로나 경부선 등 각종 도로, 철도망이 생기면서 이러한 교통기능을 상실했지만 대신 영화와 사극 촬영지, 트레킹 코스 등으로 각광받고 있는 도시입니다. 십오 위는 경상북도 영천시입니다. 면적은 구백십구 점 이삼 제곱킬로미터입니다. 영천시는 동쪽으로 경주시, 포항시와 맞닿아 있고 서쪽으로 대구광역시와 접하고 있는 도시입니다.
대구광역시의 위성도시 역할을 하고 있으며 일부 지역은 경주시와 포항시의 영향권에 있습니다. 십사 위는 충청북도 청주시입니다. 면적은 구백사십일 점 영오 제곱킬로미터입니다. 청주시는 충청북도의 도청이 위치한 도시이며 충청북도 인구의 약 오십삼 퍼센트가 살고 있는 도시입니다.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으로 등재된 현존 최고의 금속 활자본인 직지심체 요절이 발행된 유서 깊은 도시이기도 합니다. 십삼 위는 제주특별자치도 제주시입니다. 면적은 구백칠십팔 점 칠칠 제곱킬로미터입니다. 제주시는 제주특별자치도의 도청 소재지이며 인구 칠십 퍼센트가 모여있는 핵심 도시입니다. 한라산 북쪽에 위치해 흔히 삼북지역이라고 불립니다. 서귀포가 제주특별자치도의 관광의 중심지라면 제주시는 제주특별자치도의 행정중심도시입니다. 십이 위는 충청북도 충주시입니다. 면적은 구백팔십삼 점 이육 제곱킬로미터입니다. 충주시는 청주시에 이은 충청북도 제이의 도시입니다. 충청도의 지명 중 충자의 유래가 된 도시입니다. 충주시는 조선시대 수운교통의 중심에 있던 도시였습니다. 강원도, 충청도, 경상도에서 생산되는 물자나 조세가 충주시에 모여들면 수운을 통해 한양으로 이동하는 것이 조선시대 물류의 큰 흐름이었습니다. 십일 위는 경상북도 김천시입니다. 면적은 천십 점 영오 제곱킬로미터입니다. 김천시는 과거 경부고속도로와 경부선이 개통되었을 당시 경상도의 관문 역할을 하던 도시입니다. 과거 조선시대의 영남지역 주요 도로는 문경, 상주로 지났으나 경부고속도로가 추풍령이 있는 김천시로 개통되면서 김천시는 교통의 중심도시가 되었습니다. 십 위는 강원도 강릉시입니다. 면적은 천사십 점 팔삼 제곱킬로미터입니다. 강릉시는 동해안에 접해 있는 영동지방의 최대 도시입니다. 대한민국 대표 관광도시로 여름 피서철에만 팔백만 명이 방문하며 연간 방문객은 천오백만 명 이상이 찾아오는 도시입니다. 주요 관광지는 경포대, 오죽헌, 정동진역이 있습니다. 구 위는 울산광역시입니다. 면적은 천육십 점 사 제곱킬로미터입니다. 울산광역시는 부산광역시와 인천광역시에 이은 제삼의 항구도시이며 대한민국 최대의 공업도시입니다. 울산광역시는 넓은 면적 때문에 인구 밀도가 광역시 중 가장 낮습니다. 울산광역시의 면적 중 울주군의 면적이 전체 면적의 칠십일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팔 위는 인천광역시입니다. 면적은 천육십육 점 사칠 제곱킬로미터입니다. 인천광역시는 대한민국에서 세 번째로 인구가 많은 도시이며 제이의 항구도시입니다. 이천십오 년까지는 울산광역시의 면적이 더 넓었으나 지속적인 간척 사업으로 이천십육 년 이후 인천광역시의 면적이 울산광역시보다 더 넓어졌습니다.
현재도 간척 사업이 진행 중으로 인천광역시의 면적은 점점 더 넓어지고 있습니다. 칠 위는 강원특별자치도 춘천시입니다. 면적은 천백십육 점 사이 제곱킬로미터입니다. 춘천시는 강원특별자치도청을 포함하여 여러 관공서 및 공공기관이 소재한 강원특별자치도의 수부도시입니다. 춘천시는 인구 삼십만 명이 넘으면 대도시 특례를 받게 됩니다. 면적이 천 제곱킬로미터 이상이고 인구가 삼십만 명이 넘는 도시는 지방분권법에 따라 오십만 명 이상 대도시와 같은 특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육 위는 경상북도 포항시입니다. 면적은 천백삼십 점 칠이 제곱킬로미터입니다. 포항시는 경상북도 최대 도시입니다. 포스코의 본사가 있는 곳으로 금속공업이 발달한 도시입니다. 이천십오 년 인구 오십이만 명으로 정점을 기록한 후 지역산업의 침체로 인구가 조금씩 감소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기준 인구 오십만 이상 대도시 특례를 받는 도시 중 최초로 오십만 인구가 붕괴되었습니다. 하지만 면적이 천 제곱킬로미터 이상이고 인구수가 삼십만 명이 넘는 도시이므로 대도시 특례는 현재도 유지되고 있습니다. 오 위는 강원특별자치도 삼척시입니다. 면적은 천백팔십칠 점 팔사 제곱킬로미터입니다. 삼척시는 과거 시멘트 공업과 광업이 고루 발달한 도시였습니다. 삼척군 북평읍이 동해시로 분리되기 전에는 인구수 삼십만 명에 육박하는 대도시였습니다. 현재 강원특별자치도 도시 중 삼십만 명을 넘는 도시는 원주시가 유일한 것과 비교하면 그 당시 삼척군의 인구수가 얼마나 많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광업의 쇠퇴와 태백시의 분리 등으로 현재는 인구가 급감하였습니다. 사 위는 경상북도 상주시입니다. 면적은 천이백오십사 점 칠일 제곱킬로미터입니다. 상주시는 조선시대 임진왜란 때까지 경상도의 가명이 소재하던 도시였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까지 인구 이십삼만 명을 유지하여 전국에서 열 번째로 큰 도시였습니다. 경부선과 경부고속도로가 지나가는 경상북도 남부지역이 집중적으로 개발되면서 상주시가 속한 경상북도 북부지역이 크게 쇠퇴하였습니다. 면적이 넓기 때문에 경상북도시 중 인구 밀도가 가장 낮은 지역입니다. 삼 위는 경상북도 경주시입니다. 면적은 천삼백이십사 점 구오 제곱킬로미터입니다. 수도권에서는 서울특별시, 고양시, 부천시, 광명시를 통합한 면적과 비슷한 수준입니다. 경주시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오래된 도시 중 하나입니다. 약 천년 동안 신라의 수도였으며 고려시대에는 삼경의 하나로 도시의 명성을 유지하였습니다. 경주시는 수많은 유적들 때문에 인근 대도시처럼 중공업을 적극적으로 육성할 수 없었고 청년층이 주변 공업도시로 이주하면서 도시의 성장이 멈춰 있습니다. 이 위는 대구광역시입니다. 면적은 천사백구십구 점 오 제곱킬로미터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일일 군위군이 대구광역시에 편입되면서 면적이 약 일 점 칠 배 늘어났습니다. 군위군 편입 이전에는 팔백팔십오 점 이 제곱킬로미터로 순천시, 제천시와 비슷한 크기였습니다.
현재는 전국 여덟 개 특광역시 중 가장 큰 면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대구광역시는 군위군과 의성군 일대에 들어설 대구 경북 통합신공항의 개항에 맞춰 군위군을 교통물류 중심도시로 만들 계획입니다. 일 위는 경상북도 안동시입니다. 면적은 천오백이십이 점 이칠 제곱킬로미터입니다. 군지역까지 포함하면 전국 삼 위에 해당합니다. 일 위는 홍천군이며 이 위는 인제군입니다. 안동시의 면적은 서울특별시의 약 이 점 오 배 크기입니다. 넓은 면적에 비해 인구는 약 십오만 명으로 매우 적은 편입니다. 그중 약 칠십 퍼센트 정도가 도시지역에 살고 있으며 넓은 면적 때문에 행정서비스를 제공하는 데 불편함이 있습니다. 안동시는 조선시대의 현재의 광역시에 해당하는 대도호부 지위를 가진 도시였으며 천구백삼십 년대까지 경상북도 지역의 중심도시 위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오늘은 면적이 넓은 도시 지역 스무 곳을 알아보았습니다. 경상북도 도시가 일곱 곳으로 가장 많았고 강원특별자치도 네 곳, 충청북도 세 곳, 제주특별자치도 두 곳, 전라남도 한 곳, 그리고 광역시 세 곳이었습니다. 인구수가 많은 경기도, 경상남도 도시는 단 한 곳도 없었으며 주로 인구수가 적고 우리나라 국토의 정중앙에 위치한 도시의 순위가 높게 나타났습니다. 이상 도시의 과거, 현재, 미래를 이야기하는 도시연구소였습니다. 만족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도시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